은영이 안녕.
Hi.
음, 자, 오늘은 어, chaos logistic function을 한번 유도해 볼 건데, 어, 지난 시간에, 지난 시간이 아니라 지난번 영상에서 우리는 그 로렌즈, 에드워드 로레, 로렌츠 교수의 그,
네. 네. 에드워드 로레.
음, 로렌즈 박사님, 엠아이티 교수였지?
네.
그, 어, 로렌츠 function을 그 영상으로 만들어 봤지.
네.
음,
에드워드 로렌츠 방식.
어, function. 근데 이번에는 어, 이거보다는 로렌츠 function보다는 조금 더 간단하지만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는 어, 그런 함수인 어, chaos 함수긴 하지만 logistics, logistic 어, function에 대해서 한번 유도를 해보려고 그래.
로지스. 네.
한번 보자.
네.
일단 chaos 함수의 특징이 뭐였지? chaos 함수? 어, chaos 함수는 랜덤 함수이 아니야.
결정적인. 당연히 아니죠.
어, deterministic 하니까 어, 어, deterministic, deterministic 하다는 거는 뭔가 결정이 되어 있긴 해.
결정적인데. Deterministic. 네.
예, 이거랑 상대적인 개념이 뭐야?
랜덤.
아, 이거랑 상대적인, 벗어났네. 이거랑 상대적인 개념이 랜덤이라는 얘기지.
네.
랜덤이야, 아니야? 아, 랜덤이 아니라는 얘기지.
아니. 상대적인데.
어, 랜덤이 아니란 얘기야. 그 다음에 주기가 있어, 없어? 주기는 어, 주기, 주기도 없어.
주기도 없고.
주기가 있는 것 같지만 어때?
어.
아, 음, 보면 케이에스엠은 아, 이, 지금 이, 이 칸을 맞추려니까 힘드네.
Non periodic
아, 아, non periodic 하다. 음, non periodic 하면서 deterministic, deterministic 하면서 non periodic 하는 게 바로 chaos function이다.
chaos function.
어. 자, 그러면 한번 그 chaos logistic function이라는 걸 보자.
음.
chaos logistic이라는 거는 logistic이라는 말은 어, 로고스라는 논, 어, 이성적인 로고스, 논리 이런 거 뜻도 있고, 그다음에 lodging이라는 그 잠을 자다, 뭐 병참 이런 이런 뜻을 다 가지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서는 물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영어의 그 사전에 보면은 어떤 복잡하고 어떤 그 그런 것들에 대한 조직화된 체계, 그런 걸 로, 어, 체계에 그런 거를 이제 logistic이라고 보통 얘기를 해.
네. 조직화된 체계,
우리나라에서 이제 물류라고도 하는데 어, 어떤 그 물리적 어떤 그 분배라든지 흐름에 관한 어, 그런 것들을 어, 어, 생각하고 연구하는 거, 그걸 logistics라고 그러는데 병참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지금 우리가 어떤 함수를 어, 이제 보여줄 텐데, 자, 이런 함수가 있어.
물류, 음,
어떤 함수가 시간 t 플러스 일에서 그 함수 값은 비례상수 r과 그 다음에 그 전 단계 그 숫자에 비례해.
현, 전 단계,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xt 이렇게 곱해져서 어, 다음 단계의 그 숫자가 결정이 되는 거야.
음,
어, 이 x라는 거는 엄밀히 말하면 숫자라기보다 최대 maximum 음, 어떤 시스템에서 뭐 예를 들어서 민영한테 쉽게 얘기해 줄게.
maximum, 음,
앞으로 똑바로 앉으세요. <laughs> 그 어떤 산에서 어 그 얘 토끼라 그러자.
네, 음,
토끼가 최대로 번성할 수 있는 그 수용 한계가 있지.
네,
어, 편안히 앉아. 그렇게 다리만 <laughs> 안 올리면 되지. 어, 그 숫자의 최대 에, maximum 어, capacity, 최대 maximum capacity 분의 현재 존재하는 existing 또는 present 어, 음, present 어, number 이렇게 생각하면 돼.
최대, 음,
maximum capacity 숫자 분의 present number 그 비율 그 비율이 x야. 그러면은 이거는 x는 어디서부터 어떻게 변하겠니?
낮아도 높아졌다.
어, 최대는 얼마까지 되겠어? maximum capacity 하고 present 그 개체수하고 어때? 같아지니까 어디 얼마가 돼?
일,
어, 일 최대값 일이고 그 다음에 maximum capacity는 있지만 present가 하나도 없을 수도 있지.
네, 그럼 그거 뭐, maximum, 근데 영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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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얼마야? 최소값, x가 될 최소값은 얼마겠어?
X가 될 최소값은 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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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영이겠지. 그래서 x는 영과 일에서 범하, 아, 변하고, 이 r 값이라는 것은, r 값이라는 건 보통 이제 에, growth rate야.
응.
Growth rate.
어, growth라는 거는 성장, 비율, 어, 그 뭐 출생률이라고 해도 성장률이라고 해도 되고, 요 값은 보통 일에서 어, 사까지 값을, 아이고, R이야.
성장.
X가 아니고 R.
R.
어, 일에서 사까지 값을 보통 어, 넣어서 계산을 했어. 그 처음에 이제 논문 쓰시거나 연구하는 사람들이.
응. 응.
음, 이렇게 좀, 이렇게 앞으로만. 자, 그런데 요거를, 요거를 미분 방정식으로 표현하면은 요렇게 쓸 수 있어.
응.
시간에 따른 저 x의 변화율이 요렇게 아래 x의 t에, t를 이제 생각하지 말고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는 t 마이너스 x. 그냥 t를 뺀 거죠, 그냥.
어, 이제 t의 이제 변화를 여기다 생각해 줬으니까.
응. 응.
자, 그러면 이거는 무슨 방정식이야? 이게 무슨 식이야 지금? dx over dt니까 이거 뭐야? 어, 어.
dx over dt.
t, 어, 음. 뭐 이런 걸 뭐라 그래? 니네 잘 알잖아. 이런 걸 뭐라 그래?
미분.
미분식이야. 어, 그러니까 미, 민영이 지금 아는 거 하는 거야, 모르는 거 하는 거 아니야. 이런 건 뭐야? 미분이지?
응.
네, 미분으로 된 방정식이야. 그러니까 뭐야?
미분 방정식.
어, 미분 방정식이야. 미분 방정식. 그 미분 방정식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
그냥 미분으로 된 식이.
어, 미, 어, 미분으로, 미분과 어떤 어, 함수식으로 되어 있는 미분 방정식이란 말이야.
네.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x에 관한 식을 알고 싶은 거지.
x?
x의 어떤 시간 t에서 그 식, 어떤 음, 관계식을 알고 싶은 거야.
그러면 x만 남겨놓고 다 어느 쪽으로 넘기고 그러면 돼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지금 그렇게 만들어 그래. 자, 보자. 그러면 이제 한번 쭉 전개를 해볼게.
응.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자, 요 방정식을 풀려면, 어, 변수 분리법을 써주면 돼.
응.
뭐냐? x는 x끼리, x가 아닌 거는 x가 아닌 거끼리. 항상 이렇게 푸는 건 아니고, 요런, 음, 어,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다 넘기고, 그러면 어떻게 돼?
아, 그냥 x만
x, 아니, 좌변의 x를, 음, 이렇게 해서 일 하고, 이렇게 할 수 있지.
우변에 x를 남, 응.
그 다음에 얘는 dt는 일로 넘어가.
응.
그러면 r d dt 이렇게 될 수 있지.
R, D, T.
민영이는 여기 보다가 아빠 넘어가면 얘기해줘.
응.
같이 보면서.
아빠, 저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어, 음, 음,
저 x 하고 일 마이너스 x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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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곱해져 있었잖아요, r이랑. 그러니까 분모로 되고 dx는 그냥 빼낸 거고, 응, dx 그리고 dt는
dx는 여기 있던 거고, 그냥 음, 좌변에 있던 거고, dt는 어, 이렇게 넘겨줬지.
응,
그러면 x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dx는 r dt 이렇게 쓸 수 있지.
응,
자, 그러면 요거를 미, 적분을 할 거야. 우리는 x에 관한 식으로 만들려고 하니까 적분을 하는데, 우리가 시간이 t가 영서부터 t가 t일 때까지 한번 적분을 해볼 거야.
응, 응. 응. 영서부터 t까지.
음, 쉬운 말로 영서부터 t까지. 그러면 어, x가 t가 영서부터 x인데 t가 t일 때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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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까지 요거를 한번 적분을 하는 거야.
정적분이네. t가 t일 때까지. 그냥 같아질 때까지.
그럼 양쪽에다 적분을 해주면 얘는 그냥 t니까 t가 영서부터 t까지고 아래 dt가 되지.
응. 네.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 가요?
네.
어, 넘어가지 않게.
그냥, 그냥 요 각각 넘어갔어요.
어, 넘어가면 안 돼. 아이고, 어, 넘어가서 이거 보라 그랬지 아빠가. 그냥 보이냐? 어, 보이지?
네, 뭐예요?
어, 오케이, 됐어. 여기까지 됐지.
네.
음. 그 다음에 그러면 자, 요거를 저 x 요런 거를 편안하게 그냥 xt 이렇게 다시 한번 요거를 엑스 제로라고 하고 요거를 엑스티라고 이렇게 써가지고 하자. 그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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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편하게 복잡하지 않게 이렇게 써주는 거야.
아, 얘는 t는 영이 되니까 제로고 t.
그 다음에 요 분수를 요거를 분리할 수가 있어. 봐봐. x분의 일 플러스, 아니 검색봐, 일 마이너스, 만약에 플러스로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x 곱해주면 일 마이너스 x에서 x분의 일 되지. 봐봐.
응.
이거 통분하면 요거 곱해주면 얘는 일 마이너스 x가 되고 여기다 x 곱해주면 x 되지.
응. 응.
그러면 x 일 마이너스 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x니까 xx 가지고 똑같지.
그럼 엑스엑스 없어지고.
지금 이거 똑같은 거지.
네.
지금 이거를 분리시켜 준 것 뿐이야.
응.
요거 전체 미분에 일단 요 뒤에 부분은 요거는 쉬우니까, 요쪽은 쉬우니까 요 앞부분만 일단 해보자. 그러면 요거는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자, 우리가 이 분수 이렇게 된 거 적분하면 뭐였지? 혹시 기억나? 혹시 기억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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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분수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혹시 기억 안 나? 로그 x분의 일 dx 요거 적분하면 요거야. 혹시 기억 안 났으면. 아, 그러니까 즉 natural log를 미분하면 x분의 일이야. 아, 요거 까먹었으면 혹시 기억해놔. 다시. 그러면 요거는, 요건 참고고, 자, 요거는 엑스 제로 엑스티에, 아이고, 쓸 필요가 없네. 바로 이제 미안미안.
오빠, 근데 얘는 빼놓고, 응.
음, 요, 지금 요것만 하는 거야. 좌변만 하는 거야. left side만 어, 어, 만 left side만 지금 하는 거야.
left side. 응.
음,
그리고 저거 옆
음, 요거는 나중에 해줄게. 요거는 나중에. right side는 left side에서 보면 x분의 일이니까
저거 ln
어, ln x고 그 다음에 자, 그리고 적분 구간이 뭐야?
x 제로 x
엑스 제로 xt. 그 다음에 얘는 얘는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잖아.
응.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가 나온다고.
응.
어. 그 다음에 역시 ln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지?
응. 응.
이해 가요?
음.
이해 가요?
네.
음. 자, 요거는 요거는 적분 구간이 같으니까 합쳐주자.
응.
그러면 lnx 마이너스 ln 일 마이너스 x 엑스 제로 엑스티가 되고, 어, 뭐?
ln x 마이너스. 오빠, 저, 저 마이너스
어, 어.
그거 j 마이너스 x 전개.
음. 전개가 아니라 요거를 미분하면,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응.
앞에 거 미분하면 영이고, 뒤에 거 미분하면 뭐야? 마이너스 일이잖아.
응.
어, 그리고 이걸 전체, 이거를 미분하면은 이게 분수가 되니까, 일 마이너스 x분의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거꾸로 이거를 적분해주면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온 것 뿐이야.
응. 아.
아, 이거 미분하면 이게 되니까 플러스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이 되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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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전체를 미분하면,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응.
일 마이너스 x분의 마이너스 일이 되거든.
응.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니까 그대로 돌아갈 수가 있지.
응.
이해 가요? 오케이, 됐어.
아하.
근데 그럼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보면 요거는 로그의 성질에서 로그는 마이너스가 되면은 어떻게 되지? 기억나나? 분모가 돼요. 분모가.
음.
아, 어, 어, 로그의 성질 중에 로그 a 마이너스 로그 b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몇 선으로
로그 b분의 a가 되고, 자, 로그 이게 뭐 natural log든 뭐 십에 밑이 십인 로그에도 상관없어. 밑은 상관없고, 로그 a 플러스 로그 b는 로그 곱하기가 돼. 아, 로그 에이비가 되고, 이건 로그 b분의 a가 되고.
마이너스면 나눠 분모로 가고,
분모로 가요. 어, 어차피 지수 개념이라 그래. 지수. 어, 지수 개념이야.
어, 지수 변형이면
어, 로그가 지수 역이잖아. 그지?
응.
inverse잖아. 그러니까 이런 성질을 갖는 거야. 그러니까 지수는 곱해주면 더해주잖아.
응.
그지? 음, 그, 그 개념에서 오는 거야.
그래서 일 마이너스 x분의 어떻게 돼? x 로그 ln x 마이너스 ln 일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니까 분모로, 어, 여기가 분모가 되고 요거는 x는 lnx는 x는 분자로 가겠지.
마이너스니까 분모로 x는 분자.
이해가?
네.
음, 오케이.
저거 엘엔은 그냥 natural log 빼내놓고, 오케이.
음, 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여기까지 했으니까 여기다 수를 집어넣으면 ln xt 일 마이너스 xt 정적분의 그 계산식이니까 마이너스 ln 뭐가 들어가 있어? 일 마이너스 이건 xt 집어넣은 거고 그 다음은 엑스 제로 집어넣고 여기가 엑스 제로가 되겠지.
엑스 제로
여기까지 이해 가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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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X 처음 건 xt 지원 거고 마이너스 된 거니까.
그렇지. 그러면 얘는, 얘는 다시 정리하면 또 로그의 규칙성 요거, 요, 요거 규칙성을 또 쓰면 어떻게 돼?
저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가 또 되고 얘는 분모가 되지.
분자 분모
그러니까 xt의 일 마이너스 xt 나누기 어, 어떻게 돼?
그거.
엑스 제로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 요렇게 되는 거야. 얘가?
근데 저거 이렇게 곱해서 계산했어요.
음, 음. 음? 음? 아니, 일단 일단 여기까지 됐지.
응.
이해 가지? 어, 이해 가지? 앞으로 나와. 요거 앞으로. 여기까지 이해 가?
네.
음. 자, 그러면 이제 left side는 여기까지 했어. 그 다음에 right side 한번 보자.
Right side. 그거는
At uh, right hand side, uh, right hand side, 그러니까 우, 우변에서,
음, 면.
어, 우변에서 뭐가 있었지? 우변에서 뭐가 있었더라?
아, 저 기억나요.
뭐지?
제가 정답은 알티
어, 영에서 t까지 알디티였지.
영에서 T까지 R D T.
영에서 t까지 알디티. 이거는 쉽지? 그냥 r이 상수잖아. t, t에 무관하니까.
네.
그럼 어떻게 돼? 적분하면.
T에 무관하니까 그럼 알엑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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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분하면 x가 아니라 여기 t로 저기 하는 거니까 알티가 되는 거지.
알티 저기 D 뭐 X였으면 알엑스 될 텐데
어, 음, 그렇지, 그렇지. 영에서 t까지 한 다음에, 자, 그러면 t 집어넣으면 t고 알티고 영 집어넣으면
T R T 영 집으면 영 R T.
어, 그러니까 결과는 알티가 나왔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를, 이 결과를, 이 결과를, 자, 이 결과를 여기다 딱 갖다 놓, 이게 바로, 이게 알티라는 거 아니야?
음. 응.
맞아?
네.
어, 이게, 이게, 이게 알티라는 거야, 지금.
이거 저 ln 저 natural log 한 게 계산해서 값이 알티가 나와요.
음. 음. 음, 어, 이 알티가 나왔어. 그럼 이제 요 두 식을 놓고 다시 푸는 거야.
네.
자, 요 식을, 요 네모칸 식. 자, 요거를 넘어가네. 요 식을, 음, 다시 가져올게.
저거 네모 그것만
요거를, 어, 몇 번씩이라 그럴까? 뭐 식을 부른 게 없으니까 이걸 일 번씩이라 그러자.
응.
<laughs>
식을 쓴 게 없어.
아, 그러면, 자, 이래서, 어, 자, 보면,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이쪽으로 가지고 와서 정리를 해보자. ln xt의 일 마이너스 xt 나누기 엑스 제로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
아,
요거 이해가지? 요게 알티가 요 이제 요 식만 이제 우리가 전개하면 되는 거지.
R, T. 응, 어떨까가
음, 자, 보자. 여기에서 보면 이건 밑이 몇인 거야? natural log니까.
natural log니까
음, 어, 어. 몇이지?
밑이 이.
어, 밑이 이란 말이야. 이. 저기 오일, 오, 오일러 상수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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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 로그 이.
아, 오일러 방식 이.
그러니까 여기 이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가 있으니까 이거 식을 전개해주면 어떻게 되지? 이의 로그란 게 뭐야? 이의 이거의 제곱이 뭐가 되는 거야?
응.
요게 되는 거잖아.
응.
그러면 xt 일 마이너스 xt 나누기 엑스 제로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
제로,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
요거 이해 가?
네.
어, 오케이. 요거 이해 가. 이렇게, 음, 음, 음.
그러면 그냥 얘 알티
이렇게 되지. 자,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지금 뭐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우변의 T.
어, 어. 음, 엑스티를 구하고 싶은 거다. xt. 음.
응.
엑스 제로라는 건 무슨 말이겠어? 엑스 제로.
T 영이었는데
어, 즉 시간이 갔을 때 안 갔을 때야.
안 갔을 때
어, 그래서 이런 걸 뭐라 하면 초기 비율이라고 해. 엑스 제로.
초기
어, 엑스 제로를 엑스 제로는 쉬운 말로 초기 값이라고 그래. 초기 값.
초기 값이지.
어, 어.
시간이 아직 안 간 상태니까.
어, t가 영일 때니까 초기 값이라고 하겠지.
응.
또 안 보이네. 이게 넘어가 버리네.
옮기자.
옮기자, 옮기자. 그러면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써주자.
네.
어, 이렇게 써주면 엑스 제로는 초기 값이 되겠지. 이해가지?
네.
음. 그러면은 요거를 한번 다시 이쪽으로 오면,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엑스티잖아.
엑스티!
아, xt. 현재 시간에 x 값이잖아.
엑스 제로
그지? 어, 그러면은 그 식으로 한번 이제 이제부터 이제 대수 이제 뭐 숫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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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작업들을 하면 돼.
이항하고
보자.
이제는 좀 쉽겠다.
음, 그러면 요거를 이쪽으로 곱해줘 보자.
응. 그러니까 곱해지.
그러면 음, 어, 곱해주고 좌우를 바꿔주면 xt 원 over 엑스티는 어, e의 알티에다가 뭘 곱해지?
응. E R T
얘가 분모였으니까 그냥 넘어가니까 곱해지지.
응. 엑스 제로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
엑스 제로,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 이렇게 되네.
응.
맞아?
네.
음. 그러면 여기서 다시 얘를 다시 이쪽으로 곱해줘봐.
또.
음. 그러면 어떻게 돼? 엑스티는 아, 자, e의 알티 엑스 제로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 그 다음에 얘 분모했으니까 일 마이너스 엑스티로 곱해지겠지.
응. R T 제로 엑스 제로 또 곱해지는 마이너스 엑스티. 응.
얘가 따라와. 지금 문제 없지?
응.
어, 그럼, 어, 그러면은 한번 전개를 쭉 해보자.
엑스티가 이거인 건데.
전개를 해주면 e의 알의 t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 엑스 제로 되지?
그래서 엑스 제로. 응.
하나 전개해줬고, 그 다음에 요거를 곱해줘야 되네.
응.
e의 r의 t, 그 다음에 엑스 제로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에 뭐가 돼?
제로 플러스
요렇게 곱했고, 요렇게 곱해주니까 여기다 곱해주면 돼? 곱하기 음 이거 이게 나왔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주니까
곱하기 이렇게 곱하고 그렇게 곱해주니까 저 X
음, 음, x 음, t가 되겠지. 이것도 안 나오네.
또 저
이렇게 이렇게 보이냐?
네.
음.
네.
이렇게 보이지?
네, 뭐예요?
어, 오케이. 얘 가지고 전개인 거, 전개해준 것 뿐이야. 통째로, 그지?
음.
어, 이런, 지금, 지금 이런 짓거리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 엑스티를 구하려고.
엑스티를
엑스티에 관한 식으로. 그러면 엑스티는, 자, 근데 여기에서, 요 식에서 요 항을, 요 항을 요로 쭉 넘겨보자.
응. 그럼 플러스 T 플러스
그럼, 어, 엑스티, 어, 그래, 플러스 e의 알티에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 엑스 제로, 엑스티는 e의 알티에 엑스 제로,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 되지?
R T 엑스 제로 엑스티. 네.
얘가, 오케이.
네.
그러면 여기에서 인수가 같은 게 있네. 엑스티.
엑스티.
그럼 엑스티를 뽑아내. 그럼 엑스티를 뽑아내면 여기는 뭐가 남아?
여기는 일만
일만 남고 e의 r의 t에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 엑스 제로.
R
그럼 이러면 여기 중괄호 쳐줘야지.
음.
중괄호 쳐주고, 이거는 e의 r의 t에 엑스 제로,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 이렇게 되는 거야.
예, R
얘가 여기까지?
네.
네. 지금 이제 수학도 그냥 대수만 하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우리는 구하려고 하는 게 엑스티니까 나무 요걸로 어떻게 해야 돼? 요걸로.
넘겨.
양변을, 어, 양변을 나눠줘. 즉, 넘기면 되지. 이항시키면 되지.
응.
그럼 엑스티는 얘 남겨놓고 일로 다 나눠주는 거야. 그지?
응.
그러면 e의 r의 t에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에 엑스 제로 하고 나누기 얘로 통째로 나눠주는 거야.
T 엑스 제로
e의 r의 t에 엑스 제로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 되겠어?
X 네.
아, 여기까지 왔어. 이제 거의 다 왔어. 그러면 요거는 여기는 뭘로 나눠줘 볼까 한번.
이제 계산은
뭔가 비슷한 게 있어. 얘네도 있지. 얘도 있고 얘도 있네.
응. 응.
어, 음, 음, 음.
아, 얘, 얘랑 얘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한번 얘로 나눠주고 얘로 나눠줘보자.
응.
어, 그러면 어떻게 돼? 일단 얘로 나눠줘. 얘로.
응.
얘, 얘 알티로 나눠주면 여기는 엑스 제로. 뭐 이것도 지금 거의 다 구한 거야. 어, 어떻게 놓느냐인데. 그러면 요거 요거 약분되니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는 나눠줬으니까 어떻게 돼? 이에 마이너스 알티가 되겠지.
응. 아, 아, 분수가
어, 그치? 어, 마이너스로 내려갔으니까 지수가 마이너스 됐고, 얘는 이 항은 어, 뭐만 남아?
영은 저 X
음, 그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 엑스 제로 항만 남지.
X 제로 이 알티는
어, 일 약분됐으니까. 얘 가지? 자, 그러면 이거 안 넘어갔지?
안 남았어.
어, 그러면 여기에서 자, 요거 분모잖아.
응.
요거 분모만 내려오는 거야. 엑스 제로 놔두고.
응.
그러면 어떻게 돼? 원래 엑스 제로 분자에 있던 거고, 얘 원래 분모니까 그냥 분모로 내려오면 돼.
응.
그러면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에 이에 마이너스 알티.
티
그 다음에 요, 요 항은, 요 항은 보면, 어, 예, 분모가 같으니까 약분이 되는 거야.
같은 응.
여기에서는 이게 내려오면은 분자가 되니까.
응.
그러면 뭐만 남겠어?
저 X 제로.
그렇지. 엑스 제로만 남는 거야.
저 근데 X 제로 X 제로 이렇게
그거는 이제 항이 다르니까 얘, 얘도 있으면 나누는데 얘는 없으니까 못 나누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하면은 어허, 또 나갔네. 아, 좀 보라니까. 자, 이런 보이냐?
뭐예요?
보여? 어, 그래서 결국에 어, 이거를 조금 더 옮겨보자.
응.
이러면 됐지?
응.
어, 그러면은 구했지. 그러니까 엑스 제로 남겨놓고 분, 분자에 어, 어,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 이의 마이너스 알티 플러스 엑스 제로라는 이런 음, 어, 솔루션을 찾은 거야. 그러니까 다시 한번 예쁘게 써보자. 그러므로 그러므로 엑스티는 초기값 엑스 제로를 뭘로 나누는 거랑 같아? 일 마이너스 엑스 제로 이의 마이너스 t, R은 성장률 growth rate라 해서 t는 시간이고 플러스 초기값 엑스 제로.
X 제로 이 시간 플러스
이거다 이거. 이것이 바로 뭐냐? 그 chaos logistic function의 어, function의 analytic analytic solution이야.
로지스틱 폴리시가 해석학적
음, 해석, 해석학적 솔루션이 됩니다. 어, chaos, chaos logistic function의 analytic solution이야.
야.
그것이 그 미분 방정식을 풀어서 가져온 거지.
네.
음, 자, 그 이 함수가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그러니까 logistic function이 어떻게 에, 그 표현이 되는지는 아빠가 또 그 파이썬으로 프로그램을 짰지. 그래서 민영이 이미 봤지.
네.
그, 그것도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릴 거예요. 자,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 음.